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에 준비한 시리즈는요, 소방설비산업기사 필기 전기 분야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시리즈입니다. 자, 전기구조 과목이고요. 오늘의 키워드 오키 시리즈 1탄 차동식스포트형감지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동식스포트형감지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모든 종류 보지 않을 것이고요. 그 중에 하나 대표적인 공기팽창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기팽창식은요, 우리가 이름에서도 조금 감지가 가능하다시피 공기가 팽창하는 것을 이용하는 감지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차동식이라는 것은요, 온도가 일정 상승률 이상이 되었을 때, 즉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짧은 시간에 온도가 확 올라갑니다. 온도 상승률에 따라서 동작하는 감지기이고요. 자, 스포트형 감지기는요, 스포트, 영어로 스팟을 생각을 해주세요. 영어로 스팟은 일국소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넓은 범위가 아닌 좁은 부분을 감지하는 감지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조금 정리를 해보면 온도 일정 상승률 이상이 되었을 때 동작하는 감지기로서 일국소를 감지하는 감지기가 차동식스포트형 감지기가 되겠다. 자, 공기팽창식의 메커니즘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팽창식에 있어서는요, 구성 요소도 중요합니다. 일단 감열실이 있습니다. 이 감열실을 우리는 챔버라고도 하고요. 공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기실이라고도 간단하게 불러주셔도 돼요. 감열실, 열을 감지하는 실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감열실 끝부분에는 다이어프램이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이어프램은요, 얇은 막입니다. 그리고 그 다이어프램 위에 가동 접점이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가동 접점인데요. 가동, 움직일 수가 있는 접점입니다. 즉, 압력을 받으면 올라가는 것입니다. 자, 그 반대편에는 고정된 고정 접점이 있고요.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leak 구멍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leak 구멍은요, 목적 정말 중요한데 이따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떻게 감지를 하냐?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온도가 상승합니다. 온도 상승한다? 열이 막 발생하겠죠. 그러면 요 감열실 내부에 있었던 공기가 팽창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공기 분자 사이의 운동이 정말 빨라지는데요. 그러면서 요 부피가 같이 팽창합니다. 그러면 아, 부피가 팽창했네. 이 감열실 요 끝부분에 있는 이 다이어프램을 밀어버리겠죠. 밀어버려서 다이어프램에 있는 가동 접점이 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반대쪽에 있었던 요 고정 접점과 아, 맞닿네. 동작하네. 접점이 동작하게 되어서 화재 발생했습니다. 수신기에 신호를 보내주게 되는 것이죠. 자, 이때 우리가 중요한 것은 leak 구멍입니다. 자, leak 구멍의 목적은요, 비화재보 방지입니다.
비화재보라고 한다면 화재가 아닌데 경보가 울리는 것입니다. 화재가 아닌데 평상시에 온도가 조금 높아지게 되면 마찬가지로 챔버 내에 있었던 공기가 약간 팽창할 거예요. 근데 그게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팽창 상태를 유지하다가 또 온도가 잠깐 높아졌네. 또 팽창하고 또 팽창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접점이 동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평상시 화재가 아닌데 온도가 높아진 경우 그 팽창된 공기를 leak 구멍 통해서 나가게 해주는 것입니다. 비화재보 방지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꼭 체크해서 암기해 주세요. 자, 그러면 1호는 여기서 마치고요. 우리는 실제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소방설비산업기사 전기구조에 출제가 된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주위 온도가 일정 상승률 이상이 되는 경우 작동하는 것으로서 온도 상승률이네, 차동식이 되겠죠. 자, 1국소에서의 열효과, 1국소 내 스포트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차동식스포트형 감지기가 되겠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키 1탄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키 시리즈는 계속되고요. 더 많은 1호는 모아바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